오! 잡아 잡아.
우와.
<laughs> 여보는 안 나와요?
우와. 나오죠. 한 바퀴 빙 돌면. 여기가 어디게요?
오! 여기는 어디예요?
우리 차 저 밑에 있지요.
오, 바람 소리.
여기가 어디냐면은요, 목포 해상 케이블카예요.
목포 해상 케이블카.
다도해 비경을 다 돌아볼 수 있어요. 야, 케이블카 타고 케이블카 타고 영상 찍어본 게 설악산 가서 찍고 여기가 처음인가 보네.
아우, 맞다.
오, 야, 우리 요 밑에 좀 보자.
오, 오, 어우, 시원해서 좋다.
추운데요? 열심히 봐.
음.
야, 목포 시가지가 다 보이네. 요 밑에 봐봐. 팔, 삼, 삼.
자,
시아나 삼.
사진 찍어. 응. 아니, 아빠 발 너무 밟았어, 신발. 어, 그렇지.
뻥 뚫렸네.
<laughs>
와, 멋지다. 여기 날씨 맑은 날 완도까지도 배운데, 보인대요.
음. 행복해요.
고마워요.
너무 좋아요.
음. 야, 좋다. 오, 스릴 있네. 오우씨, 아찔하다.
오, 바람 소리.
비 오면 이 문을 다 닫아야 된대요.
예.
그럼 여름에 엄청 더운가 봐요.
그러면 덥지, 덥지.
근데 문 열면 쾌적하대요.
음.
오, 바람 소리. 어, 나 엉덩이 밑에 지금 어, 어 엄청 어, 세.
바람이 솔솔 불어와. <laughs>
어,
여보, 공중 산책.
공중산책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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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, 끝나, 끝나.
오!
오, 당신이 좀 영상 좀 찍어봐요. 이쪽 잡아야 돼. 거기 카메라 가려요. 멋진데? 카메라 손으로 잡지 말라고. 방금 손으로 잡았잖아.
얼굴 가렸잖아.
아, 정말 왜 그러니? 카메라 잡은 사람은 <clears throat> 주변 경치를 잘 못 봐. 야,
아빠 뒤로, 시원아.
멋진데? 저 섬들 봐.
와, 와, 바위.
야, 대박. 여기 목포에 갓바위라고 있거든?
음.
거기 한번 가볼래?
올라가는 거예요? 걸어서?
아니, 아니, 아니. 바닷가에 있는 바위예요, 갓바위라고.
음.
뛰지 말고 잘 찍어. 또 엉뚱한 짓거리 하지 말고. 우와, 저 밑에 좀 더 바다 위로 갈 때는 또 더 멋지겠다.
너무 긴 거 아니에요?
와, 너무 길어도 상관없는데? 뭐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하려고요, 당신처럼? 우와, 바람 봐.
오, 바로!
오, 살벌해. 아우, 스릴 대박인데.
오!
높이가 얼마나 될까? 높이가 얼마나 될까? 그 설악산 가서 케이블카는 어, 저 아줌마는 혼자 타고 가.
네. 우와.
정말 외롭겠다.
<laughs>
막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, 좀 그랬는데 여기는 좀 딱 가족 일행만 태우니까 일행만 태우니까 괜찮네.
네네, 맞아요. 어, 저기 걸어 올라가시는 분들. 음.